안녕하세요, 다비드입니다. 오늘은 누니큐 이 조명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게요. 광고가 아니니 엄청 짧게 리뷰 좀 할게요. <laughs> 농담이고요. 누니큐 이 조명, 요즘 이 조명 모르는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메탈라이트 다음으로 좀 알려진 조명이 아닐까 싶어요. 요즘 메다카 하시는 분들은 하나씩들 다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상단 링크 보이시나요? 예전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죠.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one chip RGB 조명이에요. 그러니까 색을 좀 극대화시켜주는 조명이에요. 예를 들어 알비노 full red, 이런 붉은 친구들을 더 빨갛게 만들어주는, 이쁘겠죠 그럼? 네, 제 찐 구독자분들은 이 얘기가 지겨우시겠지만 제 채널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비중이 항상 70%가 넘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들어주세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거는 90cm용 사이즈예요. 아실 분들은 엥? 90이 있었나? 이러실 거예요. 근데 이게 기성품으로는 수족관이나 인터넷에 파는 사이즈가 아니에요. 인터넷이나 수족관에서 파는 거는 20에서 60 사이즈까지 나오는데, 이번에 피쉬팜에서 확장 이전하면서 제가 놀러 갔는데 세자용, 네자용이 판매하시더라고요. 아마 주문 제작을 넣으셨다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개수가 몇 개는 안 되지만 판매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구석에 있던 거 하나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조명을 이미 제가 20 사이즈를 쓰고 있었어요. 20 사이즈가 되게 좋은 걸 알아서 바로 get했죠. 누니큐 이 20을 제가 샀던 게 그 단테님이 피쉬팜에서 구피 경매를 하시는데 그 조명이 구피 색을 너무 이쁘게 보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주에 바로 사러 갔어요. 이걸 제가 어떻게 썼냐면 유튜브 촬영할 때나 아니면 분양 전에 촬영할 때 또 상면 관상에 좋은 메다카 어항에도 쓰고, 오늘 얘네 보고 싶다 하면 여기 올렸다가 저기 어항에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근데 이게 좀 불편하기도 하고 큰 사이즈가 있다 해서 하나 샀죠. 저희 집에서 보여주는 건 좀 한정적이라 피쉬팜으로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여긴 피쉬팜인데 여기 설치된 거는 내자용이에요. 120cm죠. 큼직한 녀석들이 어찌 밖에나 보여드리려고 양해를 구하고 짧게 찍어왔어요. 이쁘죠? 이게 푸르딩딩 하면서 붉게 해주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꼭 90cm 어항 아니더라도 메다카통 30짜리를 3개 붙여서 써도 이렇게 딱 좋더라고요.
암튼 이 조명은 제가 물멍할 때 그리고 라이브 방송할 때 요긴하게 쓰일 것 같아요. 아, 가격이랑 구매 문의는 피쉬팜 사장님이 피쉬팜 네이버 밴드에 올리실 거라고 하니까 거기 글 올리면 제가 여기 댓글에다 고정 좀 해놓을게요. 가격이라는 게 사실 항상 변하기도 하고 또 제가 영상을 수정을 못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아, 피쉬팜은 인천에 위치한 수족관이고요. 요번에 확장 이전을 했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올여름 이쁜 조명과 함께 물멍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